다른 데서 사오나 봐.
<laughs> 전부를 얘네 그럼 퇴근할 때 다 빼?
어.
옆자리에서 빼왔어.
멋지다.
내가 올 때 분명히
뭐?
챙겨왔는데.
전부?
와우.
전부 챙겨왔어?
오!
와우.
어, 이거 사진 잘 나오겠다.
갑자기 개기름이 막 번들번들.
오.
어? 밝기 조절돼 이거?
우왕. 맥주 왔다.
저렇게 등 돌리고 놔두다니. <laughs> 너무나 충격적인 한국 문화 먹었는데.
성가게 만드네. 아, 돌아가네.
아, 너무 웃겨.
뭐해 여기서?
아니, 아니, 아닌 것 같아. 그게 물이 따르고 나면은 뚝 떨어지니까 바닥에 떨어지라고 냅둔 것 같아.
어, 어차피 떨어지나 봐.
아닌 것 같은데?
그런 것 같은데?
아닌 것 같은데?
이거, 이게 그거야. Crab이랑 게, 게.
게?
호박봉가리?
크리미?
게.
아니, crab이 개잖아.
Crab, crab.
호박봉가리는 아니야?
응. Crab이랑 뭐 이런 그런 걸로.
열심히 빼봐라.
와, 좋네. 아, 좋네.
깔아줘?
훨씬 좋네.
그러게.